허리 통증이나 이런 게 경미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이제 집에서 그냥 방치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퇴행성 관절염이라든가 척추관 협착증이라든가 이런 데까지 발전을 해서 결국은 몸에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상에 보면 자가 진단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원리까지 자세히 설명한 영상들은 아마 이 영상 말고는 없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발목을 당겨주시면 더 좋은데 앞쪽으로 신경들이 눌려서 근력이 떨어지면 발을 들 수가 없어요. 걷는데 자꾸 뭔가 끌리는 느낌이 든다. 안녕하세요. 파주 쾌척한방병원의 병원장 박철현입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제가 보기에는 디스크가 의심스러운데 그냥 단순히 허리 아픈 줄 알고 참고 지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바로 못 일어나고 몸을 자꾸 뒹굴뒹굴 한 다음에 끙끙거리면서 일어나신 분들, 습관적으로 의자에 앉아 있거나 걸을 때 허리를 이렇게 퉁퉁퉁퉁 쳐야 되는 분들, 그리고 몸을 이렇게 수그려야 편해지는 분들, 이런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꼭 잘 살펴보시고 내가 디스크인지 아닌지 스스로 한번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허리 통증이 일반적으로 근육통이나 염좌질환이라고 하더라도 통증이 극심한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디스크인 경우에도 무증상성 디스크도 많고, 디스크인데 증상이 좀 적은 것도 많고, 그런데 방치해 두면 일반 근육통들은 저절로 풀리는 경우가 많지만 디스크 같은 경우는 나중에 반드시 후환이 생기기 때문에 디스크는 경증에 상관없이 미리 감별해서 찾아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일단 급성기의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운동이나 시술이나 이런 정도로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방치되면 협착증이라든가 아니면 디스크 탈출이라든가 이런 심한 경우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서 결국은 시술이나 혹은 심하면 수술까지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디스크를 미리 감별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집에서 스스로 체크하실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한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인터넷상에 보면 자가 진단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원리까지 자세히 설명한 영상들은 아마 이 영상 말고는 없을 겁니다. 원리를 잘 알고 따라한다면 자기 몸의 변화도 직접 느낄 수 있고 치료에 대한 의지도 강해지고 효과도 더 좋게 나타날 겁니다. 네, 스스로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 오늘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SLR 검사라는 검사 방법이 있어요. 다리를 곧게 펴서 올린다라는 뜻인데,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편 채로 다리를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30도에서 70도가 될 때까지. 요 사이 범위에서 허벅지 뒤쪽이나 허리 쪽에 통증이 나타나면 디스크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가지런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무릎을 쭉 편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릴 건데요. 무릎이 구부러지면 다리 뒤쪽에 텐션이 떨어지기 때문에 테스트 효과가 없습니다. 그 다리를 꼭 펴주시고 이 상태에서 발목을 당겨주시면 더 좋은데 굳이 당기지 않더라도 편안하게 올려서 다리 뒤쪽에 통증이 온다면 디스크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30도에서 70도까지. 가끔 이 종아리 부분에 당기는 게 디스크가 아닌가 의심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근육이 경직돼서 그런 거고요. 이렇게 올릴 때 여기 허벅지 부분, 허벅지 부분부터 골반 쪽으로 아주 극심한 통증이나 기묘한 느낌이 드는 그 감각 이상이 나타나야 디스크로 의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디스크가 굉장히 심하신 분은 일단 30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갑니다. 심한 분들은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도 통증이 생기게 되고, 경미한 경우에는 많이 올라갔을 때 통증이 생기게 된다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이 SLR 검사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쭉 펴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오른쪽은 잘 올라가는데 왼쪽이 올라갈 때 통증이 생긴다. 그러면 왼쪽으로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고 있을 가능성이 큰 겁니다. 그 신경이 눌린다는 거는 척추에서 나오는 신경, 뿌리 부분이 디스크에서 눌리냐 안 눌리냐, 이거를 감별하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 까치발 검사입니다. 똑바로 선 상태에서 까치발로 서보는 거예요. 정상적인 경우에는 까치발로 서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섰는데 자세가 흔들흔들 흔들리고 서 있을 수가 없다, 이런 경우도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까치발 테스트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편안하게 선 상태에서 발만 이렇게 들면 됩니다. 균형을 못 잡으면 몸이 조금씩 흔들릴 수는 있어요. 근데 만약에 디스크가 눌린 지 오래돼서 근력이 저하됐다, 그럼 종아리 쪽에 힘을 못 받을 거기 때문에 서는 순간 몸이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옆에 보조기구나 벽을 살짝 잡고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올린 상태에서 몸이 뒤로 넘어간다 하면 뒤쪽으로 오는 신경들이 디스크에 의해서 눌릴 수 있겠다, 이렇게 의심해 볼 수가 있겠고요. 걸으실 때는 우리가 기본 보행을 할 때 발이 위로 들린 다음에 걷게 되거든요. 그런데 앞쪽으로 신경들이 만약에 눌려서 근력이 떨어지면 발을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걸으실 때 이렇게 다리를 끌게 됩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아주 과장되게 끌지는 않더라도 걷는데 자꾸 뭔가 끌리는 느낌이 든다 할 때에는 디스크에서 신경이 눌린 게 아닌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학다리 검사입니다. 한쪽 무릎을 세워서 이렇게 한 발을 드는 거죠. 자세가 유지가 되면 정상. 다리 든 쪽으로 몸이 자꾸 기울어지고 넘어지면 이것도 디스크를 의심할 수 있는 한 가지 검사 방법이 되겠습니다. 단순히 균형을 잡지 못해서 서서 흔들리는 거랑 서 있는 동안에 골반 쪽에 힘이 훅 빠지는 것 같으면서 넘어가는 거랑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한쪽 다리에 골반에 힘이 빠지면서 넘어가는 느낌이 드는데 반대쪽은 괜찮다. 그러면 그 흔들리는 쪽 신경이 눌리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까치발을 들거나 학다리 검사를 할 때 최소한 10초 이상은 유지하실 수 있어야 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다리 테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다리로 지탱을 하다가 한쪽 다리를 들면 당연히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어요. 옮겨간 상태로 내 몸을 지탱해 주는 게 이 근육의 역할이에요.
근데 얘 근육이 힘이 빠지면 지탱이 잘 안 되겠죠. 한쪽 다리를 들면서 자연스럽게 몸이 지지하는 다리 쪽으로 이렇게 옮겨가게 되는데 이렇게 들어보는 거예요. 균형 잡는 건 조금 흔들릴 수는 있지만 만약에 이쪽 근육이 힘이 없다면 이 상태에서 몸이 바로 이렇게 무너지게 됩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겠지만 디스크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 가지 검사에 걸리는 경우는 모두 공통적으로 신경이 어디에서 눌리느냐, 척추 디스크 옆에서 나오는 신경을 디스크가 밀려나면서 눌렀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기 때문에 뭔가가 이 셋 중에 하나라도 걸린다 그러면 그 해당 부위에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눌리고 있다, 이렇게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검사법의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거예요. 각 뼈하고 뼈 사이에서는 추간공이라는 신경이 나오는 구멍이 있어요. 여기서 신경이 바깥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1번, 2번, 3번 사이에서 나오는 신경은 합쳐져서 허벅지 앞쪽으로 가게 됩니다. 4번, 5번에서 나오는 신경은 합쳐져서 가다가 4번 같은 경우에는 앞쪽 정강이 그리고 발등 쪽으로 가게 되고요. 요 5번 같은 경우는 종아리, 발바닥 쪽으로 가게 됩니다. 요 밑에 이제 천골이라고 부르는, 일반인들이 보통 꼬리뼈라고 부르죠. 이 천골에서 나오는 신경들은 엉덩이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SLR 테스트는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허벅지랑 허리 쪽에 통증이 오는지를 체크하는 검사거든요. 평상시에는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려도 당겼을 때 통증이 발생하지 않는데 4번, 5번 디스크가 눌려 있는 경우라면 요 디스크가 이 부분을 이미 누르고 있기 때문에 누르고 있는 상황에서 디스크가 터져 있는 경우라면 올리기 시작할 때 뒤쪽으로 신경이 세게 당겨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SLR 검사를 통해서는 4번, 5번 디스크가 터져 있는지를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디스크가 터질 때 가장 많이 터져서 눌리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번, 5번 사이에 나오는 신경이 눌리게 되면 정강이랑 발등 쪽에 감각이 무뎌진다든가 통증이 온다든가 하게 되고, 이게 장기화되면 근육이 위축되면서 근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아까 우리 2번에서 봤던 까치발 검사법 같은 경우에 해당하게 됩니다. 정강이 쪽이나 종아리 쪽에 근력이 빠지기 때문에 발을 딛고 서 있거나 걸을 때 보행이 불편하게 되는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4번이나 5번의 디스크가 눌려 있다는 걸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꼬리뼈에서 나온 신경이 디스크에서 눌리게 되면 엉덩이 부분의 근육, 특히 이 골반 옆에 있는 중둔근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학다리 자세를 했을 때 이쪽 지탱하는 다리에 힘이 빠지기 때문에 자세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학다리 검사를 통해서는 이 천골 부위에 신경이 눌렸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1, 2, 3번에서 나오는 신경이 눌리는 경우에는 허벅지 앞쪽으로 통증이 가는데 이 경우는 흔치는 않아요. 그렇지만 일단 알고는 계시는 게 좋다. 허리 디스크인데 허벅지 앞쪽이 터질 듯이 아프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허리 디스크를 의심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마사지를 하고 다리 치료만 하고 다리 핫팩만 하고 세월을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혹시 허벅지 쪽이 아프더라도 허리의 통증하고 같이 있다면 디스크를 의심해 볼 만한 상황입니다. 이 세 가지 자가진단 중에 한 가지라도 해당하신다면 디스크인가 걱정부터 일단 하지 마시고 가까운 정형외과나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 가셔서 더 추가적인 진단을 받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신 다음에 치료 방법을 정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만약에 허리 통증이나 이런 게 경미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이제 집에서 그냥 방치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이렇게 한 번 끝나고 증상이 사라지면 다행이지만 이런 증상들은 몇 달 후에 한 번 더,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반복돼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런 신호들을 무시하고 계속 집에서 방치하시면 나중에는 그냥 가벼운 물리치료나 가벼운 침치료만으로도 호전될 수 있었던 증상들을 퇴행성 관절염이라든가 척추관 협착증이라든가 이런 데까지 발전을 해서 결국은 몸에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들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간혹 있어요. 3년 전에 아팠던 거, 5년 전에 아팠던 거 그대로 방치해 두셨다가 나중에 일을 키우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가까운 동네 의원에 가시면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진단을 해 주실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꼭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허리 통증 환자들 중에 디스크 탈출인 경우가 4% 정도 된다고 그 논문에 나와 있거든요. 그럼 나머지 대부분은 뭐냐? 70% 이상은 일반적인 근육통이나 염좌로 인한 통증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허리가 아프다고 그래서 그게 전부 디스크라고 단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디스크인 걸 놓치면 안 되니까 디스크를 어떻게 진단할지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는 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